아, 진짜 부었다. 음. 피지오겔. 이게 원래 쓰고 있던 로션인데 원래는 여행 올 때는 샘플을 주로 쓰는데 지금 피부도 안 좋은데 뭔가 기초를 갑자기 바꾸면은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본통째로 챙겨왔어요. 근데 원래 쓰던 토너는 그냥 안 가져왔어. 귀찮아서. 코드가 다 저쪽에 있어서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 준비 시간이 한 시간 남았는데 고데기도 해야 돼서 조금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나 자꾸 젤리 까먹어. 안 까지나. 준비해볼까? 선크림. 맛있? 오늘은 내추럴 하면서 조금 그윽하게. 안 나온다. 아휴. 아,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얼굴도 띵띵 붓고 띵띵띵띵. 줌을 좀 당겨야겠구만. 이 정도는 돼야지. ETUDE HOUSE BIG COVER CONCEALER 비비. 여기 안에다가 제가 오일 넣어놨거든요. 한 아홉 방울인가? 그래서 원래 제형보단 좀 많이 촉촉한 편이에요. 좀 더 광채나고 바르기가 좀 쉽더라고요. 오일을 넣어놓으니까 이렇게 얼굴에 펼 때 느낌이 달라. 스펀지로 두들겨줄게요. 요새는 계속 스펀지만 쓰는 것 같아. 스펀지 좀 짱인 것 같아. <laughs> 리얼 테크닉.
<clears throat> 목이 막 갈라지네. 아, 렌즈를 안 꼈구나. 아니, 렌즈를 마지막에 끼는 게 안 좋다고도 하고 여기 밑에 이렇게 내릴 때 지문이 남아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된 거 그냥 화장을 다 하고 어울리는 렌즈를 끼는 게 낫겠어. 뭔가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할 건데 오늘 가져온 렌즈들이 다 빡센 렌즈들이라서 고민되네요. 반딱반딱 컨실러 더샘 일 호 클리어 베이지. 빠르게 할 거니까 브러쉬 따위 쓰지 않겠어. 삼십 분 만에 화장을 다 하고 삼십 분 동안 머리를 하고 하면 되겠지? 다크서클이랑 코 옆이랑 잡티들 좀 가려줄게요. 손으로 먼저 살짝 해주세요. 펴놓고 조금 기다려요. 젤리 하나 먹어야지. 아, 까기 힘들어. 아, 힘들어. 배고파서 힘이 없나 보다. 이거 문질러줄게요. 참 나의 다크는 어쩔 수 없구만. 제가 이렇게 피부 속에서만 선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살도 이렇게 같이 있는 거라서 막 쉽게 가려지지 않아요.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그리고 오늘은 어제 산 크림 치크를 써봅시다. 이게 뭐였지? 비셰 비 팔 번. 손에서 녹여서 이렇게 채도 낮은 말린 장미 컬러예요. 음! 색깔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중앙에 이렇게 펴줄게요. 대충 펴주고 스펀지로 조금 확실하게. 얘가 다 먹네? 참 경계만 해줘야겠다. 한 번 더. 왼쪽에. 네, 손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스펀지가 다 먹네. 이니스프리 페이스 쉬머링 듀오 일 호 맹지바람 억새물결. 이거 쉐딩 컬러로 얼굴 외곽부터 탄탄한 브러쉬로 콧대 먼저 잡아주고 블렌딩 해볼게요. 여기 사이를 조금 넓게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블렌딩을 안쪽으로 코끝을 잡고 콧볼 잡고 중간 사이가 조금 좁아지게 여기를 펴줄게요. 입술 밑도 눈두덩이에도 언더는 끝에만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진저 파우더 가운데 쪽에 발라볼게요. 오늘은 섀도우는 여기까지 하고 좀 아이 홀을 좀 깊숙이 잡아볼게요. 눈이 너무 부어가지고 아이 홀을 잡아도 땡땡해 보일까봐 좀 걱정인데 어, 이따 붓기는 빠지겠죠? 쉐딩으로 만졌을 때 여기 뼈 있는 부분에 뼈를 따라서 그려줄게요. 아이 홀 따라서 그리다 보면 앞쪽은 거의 눈썹하고 가까이 붙어요. 조금 큰 브러쉬로 블렌딩. 어, 해 떴나봐. 색깔이 좀 됐다. 눈썹을 그려봅시다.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진한 컬러로 눈썹 사이를 그냥 채우듯이 내추럴하게 해볼게요. 근데 약간 모양은 일자를 잡아가면서 약간 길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꼬리만 조금 더 늘려볼게요. 음, 이게 낫다.
에뛰드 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 퍼펙트 래쉬. 오늘은 좀 눈화장이 내추럴하기 때문에 속눈썹이 처지면 안 돼요. 안 열려요. 근데, 근데 안 열려요. 못 쓸 것 같은데? 아. 아임미미 아임 듀얼 마스카라. 얘로 진짜 살짝 꼬리 쪽만 하는 느낌으로. 음, 괜찮군. 아이라인을 그려야 되는데 아이라인은 아이브로우에 짙은 컬러를 사용해서 눈꼬리 쪽만 두껍고 연하게 그려서 진짜 아이라인인 듯 음영인 듯 느낌으로. 언더는 옆에 연한 컬러랑 같이 섞어서 삼각존만 채워줄게요. 립스틱은 맥 런웨이 히트. 음, 가루 타입을 한 번 더 얹어야겠어. 이거 더샘 샘물 싱글 블러셔 드라이 로즈. 발색이 이게 진하니까 정말 소량만 찍어서 브러쉬에 잘 묻힌 다음에 마구마구 털어서 손을 씻고 렌즈 끼고 머리도 고데기 해봐요. 이제 머리를 해봅시다.
이번에 머리를 순수에 많이 치고 층도 많이 쳐가지고 이번에 고데기는 처음인데 내 머리를 풀고 싶거든요. 근데 고데기 망할 수도 있어. 망하면 뭐 <laughs> 머리 묶는 거지 뭐. 확실히 층을 많이 치니까 머리가 빨리 말랐어요. 고데기를 못하겠어. <laughs> 머리, 머리 묶어야겠네. 오늘 묶더라도 고데기는 일단 마저 다 하고 머리 어떻게 할까? 여기 양쪽 두 가닥을 잡아서 뒤로 하나로 묶어줄게요. 묶은 머리를 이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나와라! 이렇게. 이렇게 꼬아진 머리에다가 여기 세 가닥으로 따아줄게요. 여기도 고정하고 여기도 조금 들어 올려서 이렇게 고정을 해볼게요. 음, 실핀. 음, 됐나? 음, 이렇게 하고 나가야겠어요. 그럼 이따 봐요.
아사쿠사에 와서 와고라는 기모노 대여샵에 갔어요. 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던 참에 머리를 예쁘게 해주셔서 정말 다행이었는데요. 무료 머리도 있지만 저는 구백 엔을 추가해서 화려하게 했어요. 기모노가 빨간색이라 입술이 조금 진한 게 나을 것 같아 메이크업도 수정했습니다. 골목골목마다 화려하고 예쁜 가게들이 많아서 사진을 먼저 많이 찍은 뒤에 신사 쪽으로 갔는데요. 사람들이 정말 많죠. 제가 Tokyo에 가 있던 사 일 중에 유일하게 비가 안 와서 더욱 많았던 것 같아요. 백 엔을 내고 운세를 뽑았어요. 통을 잘 흔든 다음에 뒤집어야 하는데 제가 그냥 <laughs> 뒤집어 버렸어요. 막대에 써져 있는 숫자 서랍에서 제일 위에 종이가 저의 운세예요.
다행히도 길이 나와서 저의 운세는 매우 좋다고 합니다. 종이를 돌돌 말아서 묶어줬어요. 나의 소원이 이뤄지길. 그 다음 아사쿠사 본점에 들어가 봤는데요. 안쪽이 촬영 금지라 입구까지만 찍어보았습니다. Tokyo의 아사쿠사를 마지막으로 한국에 돌아왔어요. 일본에서 같이 준비해요와 짧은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